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오입니다. 오늘 토요일날 첫 콜을 요 콜을 타고 시작을 하게 돼서 처음에 이렇게 남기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목요일하고 금요일은 일이 많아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오늘 11월 14일과 15일 이야기고요. 토요일과 주일 이야기입니다. 기사 <laughs> 보상제도, 저도 신경 안 쓰고 타려고 했는데 그거 한번 몰아타기 한번 <laughs> 어떻게 하면 몰아탈 수 있을까? 예, 그리고 두 번째 콜은 제가 금호동에 갔는데 타다 어플을 저도 받았습니다. 이제 타다를 한번 타봤습니다. 두 번째 콜은 길음동에 가는 콜이 23,000원에 떴고, 요즘 또 한 콜을 탈 때마다 10,000원, 10,000포인트씩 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어서 요 콜을 한번 타봤어요. 저도 이제 타다는 처음 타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카오처럼 좀 단순하게 돼 있지는 않고요. <laughs> 저도 처음 이렇게 봐가지고 다 눌러봤어요. 그리고 이제 그 네이버 지도를 꼭 받아놔야 되나 보더라고요. 그래야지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바로 누르면은 바로 지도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카카오가랑 좀 틀린 게 그런 불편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요번 주도 또 이벤트를 걸지 모르겠습니다. 역으로 카카오든 타다든 간에 서로 견제하느라고 대리기사분들한테 그런 어드밴티지는 좀 주는 것 같아요. 주지만 카카오가 이제 요즘 단가를 많이 흐려놔서 <laughs> 정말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허나 저는 이제 저번에 한번 욕을 대차게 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신경 안 쓰고 제 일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게 이제 33,000원짜리 콜이 된 거예요. 일단 길음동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길음동에서는 미아역이 있어요. 미아역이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미아역에서 저는 한남동 쪽으로 옮기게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 콜 자체가 주말, 요번 주일 같은 경우 콜이 그렇게 여유롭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사실은 포인트가 550점인가 600점밖에 안 됐어요. 600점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포인트 콜을 타서 요번에 퍼플이 되겠다 그런 생각 안 하고선 일단 단가 위주와 매출 위주로 이제 계속 콜을 탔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상황적으로 이제 토요일 날 조금 이제 그 상황이 바뀐 거죠. 점수를 채워놓으니까 욕심이 좀 생긴 거죠. 그래서 용산구 한남동에 들어가서 콜을 보는데 콜이 진짜 별로 안 울려요. 사실은 이제 단가 콜을 잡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집 쪽으로 내려가는 콜이 있었지만 진짜 그 뭐라 그래요? 이코노미 콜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뭐에 홀렸나? 별내면 청학리를 가게 됩니다. 청학리. 예, 미친 거죠. 청학리 같은 경우는 솔직히 탈출을 하려면은 서울 택시를 타도 상계역인가요? 논현역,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거기에다 데려다 주는데, 제가 사실은 그 별내면 읍 있잖아요. 거긴지 알고 갔는데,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야, 이제 포인트도 굴렀고 오늘의 매출도 굴렀다. 근데 마침 의정부로 올라가는 버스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정부를 가감히 들어가요. 왜 그러면 의정부에서는 택트를 해도 탈출을 하게 되면 어찌됐든 간에 그 어디에요? 청담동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의정부로 들어가게 되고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청학동에 한 20분 정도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뭐 콜이 하나도 안 울렸고 저 멀리 금곡동인가요? 남양주 금곡동에서 많이 좀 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거기 같은 경우는 보통 11km 정도 되기 때문에 콜을 잡을 수가 없었고, 저는 이제 그 말 그대로 그 민락동을 거쳐서 의정부역 근처를 갔는데 세상에 얼씨구나. <laughs> 예, 송파 방이동이 걸립니다. 예, 우리가 하루하루 콜을 타다 보면 꼭 이런 그 고비가 있어요. 근데 그 고비를 잘 넘기게 되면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잘 넘어가는데 이 고비에서 꺾여버리면 멘탈도 맛이 가지만 꽤 오랫동안 콜을 못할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은 목요일 금요일 날 제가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매출은 비슷했지만 좌우지간 그랬어요. 근데 그 방이동 먹자골목 센터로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배정권이 별로 없었거든요. 숙제도 마쳐야 되겠고, 그 다음에 어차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일단은 주일날 1시까지 이제 무조건 콜포인트는 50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자마자 매탄동이 떠 있긴 했지만 단가가 너무 안 좋고 해서 이 콜은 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콜을 잡고 가냐 하면 착지가 괜찮은 방배동을 잡고 가는 거죠. 그리고 뭐 단가는 한 3, 4천 원 정도 이렇게 딸리는 금액이지만 이코노미 콜은 아니었기 때문에 타고 갔다가 저는 청담동에 들어가는데 청담동 자체가 저번 주하고 요번 주하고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저번 주말에는 상당히 콜이 좋았거든요. 이와 같이 뭐 저번 주말하고 똑같으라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 어느 지역이든 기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좌우지간 요번 주말에는 콜이 그렇게 여유롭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콜이 많으면 청담동 쪽에 대리기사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도 저는 이제 복귀를 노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주일 예배도 드려야 되고 제가 늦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많이 늦어서 일단 복귀를 노려야 돼가지고 프로 배정을 놓고 압구정동까지 걸어갑니다. 아니나 다를까 콜이 몇 개 뜨질 않습니다. 서울에서 서울 가는 삥콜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주말에 콜이 없을 때는 어떤 콜이 많이 유통되시는지 아시죠?
예, 우리 그 카카오의 자랑거리 요즘 선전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이코노미 콜이. 그런데 마침 분당 구미동 오리역이 뜨게 돼요. 저희 집 건너편이거든요. 걸어서 집에 들어가거나 도착을 하게 되면 어차피 5시가 되기 때문에 버스를 하나 타면 10분 만에 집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850점까지 모아놓은 거예요. 근데 좀 아쉬웠는데 미금역에서 버스를 타려는 순간 요콜이 또 뜨게 됩니다. 아, 이거 안 탈 수가 없더라고요. 단가도 괜찮고 그 다음에 850점이면 조금 아리까리 하거든요. 그 다음날 7콜을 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900점을 채우고 요콜을 타면서 매출은 20만 원대를 또 찍고 가요. 그런데 이제 제가 주일날은 상당히 피곤한 날이거든요. 종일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잠도 이제 2시간, 3시간 밖에 못 자고 그럴 때가 되게 많은데, 아, 6콜을 타야 되겠는데 이제 집 주위에서 타겠다고 생각하고 오늘은 이제 삥바리만 노려요. 그러니까 시간은 적게, 단가는 안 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늘 이제 주일날 타는 거는 추천가가 거짐 없어요. <laughs> 추천가가 거짐 없습니다. 지금 요거는 추천가지만 수내역에 들어가서 수내역에서 도촌동을 갔다가 15,000원짜리 콜을 타고 도촌동에서 다시 수내역을 내려와요. 왜 그러냐면 주일날 같은 경우 분당도 그렇게 콜이 여유롭지 않습니다. 일찍 좀 괜찮은 콜들이 많이 뜨긴 뜨는데 되려 골프장 근처라든지 저쪽 남쪽에서 많이 뜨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는 신갈동에 갔다가 신갈동에서 다시 지하철을 타고 정자동에 들어옵니다. 근데 정자동에 웬걸요? 콜이 없습니다. 거짐 이제 3, 40분 대기하다가 결국은 잡은 콜이 요 콜이에요. <laughs> 포인트 콜. 우리 카카오에서 자랑하는 이코노미 콜. <laughs> 3콜. 네. 12,000원짜리인데 이게 6분 운행하는 겁니다. 예, 6분 운행하는 거고요. 미금역 쪽으로 가는 콜이에요. 뭐 어쩔 수 없죠. 일단은 포인트를 저는 1시까지 꼭 잡아야 되겠다고 이제 장담을 했어요. 이제 3콜 남았습니다. 3콜을 탔어요. 이제 150점이 남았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저는 또 수내를 들어가요. 왜 그러면 정자동엔 콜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버스가 환승이 <laughs> 계속 되기 때문에 다시 정자동에 또 들어갑니다. 아, 정자동이 아니죠. 수내에 들어갑니다. 수내에 들어가서 한 30분 정도, 뭐 버스 타고 가는 동안 이제 제가 단독 배정을 놨기 때문에 한 20분 정도 됐나요? 바로 요 콜이 뜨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자신하는 지역이죠. 역북동. 예, 처인구 역북동. 오늘의 이제 아까 그 신갈 같은 경우도 단가콜이에요. 오늘의 최고의 단가콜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추천가고 경유가 있었기 때문에 27,000원짜리가 됐고, 요 콜 또한 이제 역북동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자신하는 거잖아요. 근데 메다 금액으로 올라왔어요. 이것도 감지덕지 해야죠. 예. <laughs> 이코노미 콜로 올랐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또 잡을 뻔했잖아. 그래서 25분 만에 역북동에 들어가게 되고요. 24,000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역북동은 제가 자신을 했어요. 자신을 했지만 왠지 삐리한 거예요. 느낌이 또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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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해요. <laughs> 저쪽 포곡에 이제 뭐 안성시, 그다음에 그 앞에 그 중앙동, 그 마평동이라 그러죠. 그쪽에서 이제 콜이 몇 개씩 뜨는데 4만 원, 5만 원짜리가 떴는데 정말 찍고선 움직이고 싶었지만 여기서 이제 손가락 조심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제 고지가 멀지 않았어요. 지금 시간은 11시 18분. 이제 두 콜만 타면 포인트를 채웁니다. 근데 마침 기흥구 영덕동이 올라와요. 이 영덕동은 접근성이 좋아요. 영통으로도 갈 수 있고 흥덕지구로도 갈 수 있고. 그런데 이 시간엔 영통으로 가기 위해서 잡았습니다. 어차피 셔틀은 없지만 서울에서 들어오는 버스가 영통역으로 가거든요. 예, 이제 그래서 1150점이 됐습니다. 시간은 방향으로 일단은 시간은 상당히 여유로웠어요. 1시간이 남기 때문에. 저번 주에는 제가 1시간 만에 세 콜을 타는 바람에 퍼플을 완료했잖아요. 뭐 저번 주에는 좀 이제 인천 가서도 극적인 그런 효과가 있었지만 뭐 요번 주에는 그런 효과는 없었어요. 일단 영통에 들어갔고, 근데 영통에 <laughs> 가서도 또 파장 분위기예요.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프로 배정을 놔요. 일단은 한 콜을 잡게 되면 어찌됐든 제가 요번 주에 한 130인가요? 그 정도 탄 것 같아요. 그러면 인센티브가 13만 원입니다. 뭐 물론 이제 레드 해도 이제 50% 주니까요. 13만 원 정도 되는데 11만 원, 13만 원 정도 되겠죠. 그럼 이게 이제 13만 원짜리 콜이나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프로 배정을 놓고 천천히 들어가는데 정말 콜이 없어요. 원래 저는 이제 그 제 목적지에 들어가기 한 5분 전에 프로 배정을 미리 넣거든요. 뭐 콜포인트에 가기 전에. 그래서 들어갑니다. 들어갔는데 대리기사분들은 별로 없어요. 뭐 단독 배정을 놔도 이제 잡을 수 있는 분위기인데 콜이 많았어서 대리기사분들이 없을까? 이제 우리 이제 콜 수요 지도 보니까 빨간 건 안 들어와 있더라고요, 여기에. 그만큼 이제 그 뜨문 뜨문 뜨는 거죠. 근데 가성비 콜이 뜹니다. 가성비 콜이 지금 18,000원, 서천동 8분 운행하는 콜이에요. 얼씨구나 하고 갔다가 영통에 와서 정말 피곤했거든요. 그래서 영통에 와서 복귀콜을 잡고 집으로 가야겠다. 정 안 되면 집사람이라도 불러서 가야 되겠다 했는데 요분이 경유를 하셔서 곡반정, 곡선동이라고 있어요. 수원에. 곡반정, 인계동 바로 밑이거든요. 거기로 들어가면서 33,000원짜리 콜이 됩니다. 그런데 곡반정도 콜이 잘 울리는 편이에요. 여기도 이제 새벽 콜이 상당히 좋은데 제가 콜을 탈 양이었으면 또 콜을 탔겠죠. 단가 콜도 나오고 그랬는데 정말 피곤해서 복귀 콜을 잡고 싶었어요. 뭐 분당이라든지 아니면 신갈이라든지 용인이라든지 이런 데를 잡고 싶었는데 그러다가 2시간을 죽었습니다. 몸이 너무 피곤하고 피곤하다 보니까 날씨도 그렇게 춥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런 콜도 안 잡아요. 예전 같으면 저 이런 콜 자꾸 가잖아요. 어차피 마콜이니까. 남양도, 남양읍, 화성 시청 있는데 거기 가면 아무것도 없지만 택트에서 또 나와야 되고요. 내산미동이라든지 여러 개가 떠요. 그런데 다 오산에 가는 콜이 떴어요. 오산, 원동, 걸동 다 좋은 콜이었는데 단가도 다 추천가로 떴는데 대리기사분들도 이제 곡반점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2시간을 허비를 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시간이 이제 3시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인계동을 이제 과감하게 이제 셔틀이 없기 때문에 택시비 거금 5,000원을 들여서 갑니다. 사실은 이제 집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오랄까 말까 하다가 많이 갈등을 때렸어요. 셔틀이 있었으면 너무 좋았는데 제가 사실은 이제 주일날 2시간인가 3시간 탔거든요. 일단 퍼플은 달성을 했어요. 그러니까 마음은 편하죠. 퍼플 달성했고 오늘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콜포인트를 올리기 위해서 나왔으니까. 그런데 인계동에서도 콜이 뜨긴 뜨는데 용인이나 이런 데 올라가는 콜이 없어요. 버스가 올 무렵 더 이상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단가가 제일 좋은 콜이었어요. 2,000이 44,000원에 하나 떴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laughs> 마장면 오창이었거든요. 그래서 요 콜을 타고 갔다가 퇴근을 합니다. 16만 6천 원을 하긴 하는데 정말 피곤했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안 올렸기 때문에 또 마지막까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잘라고 여러분들과 또 인사를 해야죠. 이틀 안 이틀인가 3일 안 보니까 되게 섭섭하더라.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목이 포인트를 올리려면 주말에 한번 몰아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근사치가 됐을 때. 오늘의 말씀, 네. 정말 괜찮은 말씀 같아요. 우리 교만하고 허영이 있을 때와 그 다음에 우리들이 사업이 망해서 힘들 때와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그때가 더 힘들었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지금 이곳에서 정말 여전한 방식으로 마음 편하게 영적으로 안정이 되니까 훨씬 풍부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것 같고 또 여러분과 이렇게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힘내라 힘이었고요. 보시면서 묵상해보세요. 저의 묵상한 건 밑에 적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